여러분 반갑습니다. 야고보서 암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동영상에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올려드렸는데 열심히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1장 4절과 5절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암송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저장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계속 암송할 연상기억법입니다. 여러분들이 휴대폰에 저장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코팅해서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코팅하실 때에는 왼편에는 연상기억법 그림을, 오른편에는 한글을 이렇게 적어두시면 굉장히 유익합니다. 자, 이제 우리 본문을 좀 보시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기 해석은 앞으로 다음에 묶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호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O는 지난 시간에 나왔죠? 온전히. Y는 너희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X는 없다. 그 다음에 가운데 중을 가운데라고 읽지 않고 여기서는 중 그대로 읽습니다. 이 기호는 누구 혹은 누구든지입니다. 네모는 모든, 말, 매우 이럴 때 쓰는데 여기에 모든 안에 사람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노는 아니하다가 맞고, 그 다음에 이 기호는 하나님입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십시오. 하나님, 이것도 자주 나옵니다. 그리하면 혹은 그러면. 이제 아래쪽으로 가서 연상기억법을 보겠습니다. 이니, 여기 인내를 이루라. 이니, 그 다음에 이는이라고 했죠. Y, 구조 부족, 구조 부족. 그 다음에 X는 없다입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중자를 기억하고 지부 다음에 모든 사람 기억하고, 이 부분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후꾸라고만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주가 되겠죠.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여기까지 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셔서 야고보서 전체를 암송하고 또 묵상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